안녕하세요. 피아노 치는 김경민입니다. 이게 이렇게 <laughs> 마지막 날이 올 줄 몰랐는데 결국 마지막 날이 왔습니다. 네, 한 달 반? 한 달 반 동안 저 잘 챙겨준 배우 언니 오빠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그리고 이제 뒤에서 열심히 보이지 않는 손으로 열일해주신 헤어 선생님, 메이크업 선생님, 의상 선생님 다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 무대 스태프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랑 같이 뒤에서 호흡을 계속 맞췄던 밴드 선생님들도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 날까지 이렇게 관객석을 꽉 <laughs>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되르테 역을 맡은 안현아입니다. 어, 저는 말 정리를 잘 못해서 <laughs> 어, 짧고 간결하게 하겠습니다. 어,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바릭 역의 김병영입니다. 어, 어, 궂은 날씨에 극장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포미니츠 팀 분들과 함께해서 정말 행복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좋은 사람, 좋은 배우 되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프랭키 역을 맡았던 노지연입니다. 네. 아, 어, 조금 아쉬워요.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이 찾아주셔서 더 조금 오래 했으면 <laughs> 네, 많이 더 찾아와 주셨을 텐데 그래도 어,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공연이 가능할까 했던 날들도 그리고 너무 더웠던 날도 늘 찾아와 주신 관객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 포미니츠가 어떤 울림이 있나 봐요, 관객분들에게. 그래서 <laughs> 그 일부나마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또, 어, 제니들, 어, 사전 연습하면서부터까지 정말 오랜 시간 연습했고 또 공연했는데 너무 수고 많았고 또 처음 뮤지컬 공연을 했던 우리 경민이도 매일같이 와서, 어, 대기하고 이러기 정말 힘들었을 텐데 정말 너무 고맙고 또 같이 했던 언니 오빠들 동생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특히 작년부터 함께했던 우리 되르테랑 아이즈 너무 감사드리고 또 뒤에서 열심히 함께 해주셨던 스태프분들 그리고 라이브인데 너무 잘해서 애나 같았던 저희 밴드분들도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감사드릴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이즈 역의 김하연입니다. 아유, 아, 되르테랑 프랭키가 저를 울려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어, <laughs> 첫 공부터 막공까지 궂은 날씨와 코로나를 뚫고 이곳에 찾아주신 관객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초연에 이어서 재연까지, 어, 아이즈로 함께 했는데, 초연 때도 그랬지만 너무 이 작품을 통해 귀한 분들을 많이 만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작품이 저한테 더 되게 귀하고 깊게 남을 수 있는 작품이 된 것 같고, 어, 함께 해주신 모든 저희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또 연출진분들, 또 밴드분들 다 너무너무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특히 제 되르테와 프랭키 너무너무 저한테 힘이 돼줘서 너무 고마웠고 <laughs> 어, 모두들 오늘 이후로 저마다의 바다를 찾으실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뮤지컬 배우 조영태입니다. 아, 여러분 혹시 아, 혹시 공연 보시면서 힐링이 되셨나요? 네, 저도 이 공연 처음 봤을 때 어? 되게 딥한데 이건 뭐지? 라는 충격이 되게 많이 와서 너무 하고 싶어서 이제 이 공연을 하게 됐는데 어, 최악의 삶을 살고 있는 제니를 보면서 어, 나도 음, 거기서 내 삶을 찾아야지, 나를 찾아야지라는 생각들을 계속 지금까지, 처음부터 지금까지 해왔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각자의 최악의 삶이시겠지만 <laughs> 거기서 자신을 찾아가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태프 배우 모두 감사합니다.
아, 제 차례군요. 네, 안녕하세요. 한나 역을 맡은 양지원입니다. 어, 어, <laughs> 저한테는 어, 이 년 만에 무대에 서는 작품이었는데요. 어, 뭐 짤막하게 등장하지만 음, 크뤼거의 삶의 이유이기 때문에 저한테는 정말 쉽지 않은 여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름 잘해보려고 예, 했는데요. <laughs> 어? 오로라 네. 네. 했는데 잘, 네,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정말 정동길 사월부터 팔월까지 정말 예뻤는데 그 정동길도 잊을 수 없을 것 같고 이렇게 끝까지 해낼 수 있었던 이유는 음, 너무 좋은 따뜻한 창작진 여러분들과 또 스태프분들 그리고 사랑스러운 우리 배우 언니 오빠들 또 동료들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어, 어, 진짜 궂은 날씨에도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이제 이렇게 살아남았으니 주어진 길을 가보려고 해요. <laughs> 여러분들도 주어진 길 행복하게 걸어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뮈체 역의 류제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첫 공을 올렸던 그때 한 무렵에 비가 왔었던 것 같아요. 또 오늘도 비가 오고 이렇게 공연과 시작과 끝이 우리 공연처럼 뭔가 또 우연찮게 그렇게 맞아서 또 좀 다른 울림이 되기도 하네요.
어, <laughs> 올 여름이 유난히 좀 많이 덥고 지금도 덥고 비도 막 좀 힘들게 하고 그런 속에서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시고 네, 박수 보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연습할 때부터 지금 이 순간까지 어, 우리 동료 배우분들 특히 진짜 아, 제니들한테 진짜 수고했다는 말을 좀 하고 싶어요. 손을 보면 항상 애들이 막 멍투성이거든요. 연습할 때부터 진짜 많이 어려웠을 텐데 네. 미채가 극 중에서 끝내 박수를 못 치잖아요. 근데 진짜 박수를 보내고 싶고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한 많은 스태프분들에게도 정말로 진심으로 네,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네, 찾아와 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니 역을 맡은 홍서영입니다. 음. 어, 일단 음, 저는 <clears throat> 우는 게 컨셉이기 때문에 <laughs> 슬퍼서 우는 게 아니고요. 저 참 포미니츠라는 극을 제 이, 제가 살아가면서, 살아가면서 이 시간에 만났다는 게 참 되게 축복 같고 선물 같거든요. 그래서 공연하는 내내 뭐 멍이고 사실 뭐 아파 보이긴 하겠지만 되게 행복하고 멍 보면서 되게 알 수 없는 희열을 느끼고 그랬어요. 너무 저한테 행복한 시간들이었어요. <laughs> 왜냐하면 같이 해주신 분들도 너무 행복하게 해줬고, 그리고 같이 함께 해주신 스태프분들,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 연출님, 그리고 연출부 모든 분들 되게 저한테는 이 시간들, 그리고 이, 이 제 앞에 있는 많은 관객분들이 저한테 되게 구원 같은 작품이었습니다. 어, 정말 어, <laughs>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크뤼거 역의 이소정입니다. 처음에 이 작품을 하고자 마음을 먹었을 때는 떨림으로 가득했습니다. 근데 연습을 시작하고 나서는 아, 이거 나 괜히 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힘든 뮤지컬인 줄 알았으면 시작하지 말걸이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늘 끝나는 이 시점에 제 마음을 가득 채운 것은 감사의 마음 하나뿐입니다. 이 작품을 하지 않았다면 지금의 나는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모든 이십칠 년간 많은 작품을 해왔지만 배우로서 성장할 수 있는 작품은 만나봤지만 인간으로서 되돌아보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는 이번 작품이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많은 배우들이 그렇게 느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오늘 이 시간 특별한 말씀을 전달해드려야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미리 어떤 얘기를 준비하는 게 좋을까라고 생각했지만 오늘 김병연 배우가 아, 누나 생각나는 대로 느끼는 대로 얘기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라고 얘기해서 준비하지 않고 지금 와닿는 대로 말씀을 드립니다. 아, 감사의 마음을 드리고 싶은데 아, 그 감사의 마음은 한 분 한 분 한 그룹 한 그룹씩 얘기를 드릴 테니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 팀들이 없었으면 저희는 암흑에서 공연을 했을 것 같습니다. 조명팀 박수 주세요. 이 팀이 없었으면 저희는 맨 얼굴로 나왔을 겁니다. 분장팀 박수 주세요. 이 팀이 아니었으면 저희는 청바지와 글쎄요 카키 바지로 다 공연하지 않았을까요? 의상팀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제 목소리를 모니터링하고 계시는 음향팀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또 정동극장 관계자님과 그리고 저희 제작진팀 그리고 무대 감독팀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서 공연하면서 잠깐 아쉬운 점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 점이 뭐냐 하면 보통 뮤지컬은 이렇게 앞에 오케스트라 밴드분들이 여기 계십니다. 그래서 박수를 할 때 지휘자분이 항상 일어나서 관객석에 인사를 드리고 또 박수를 온몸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시간인데 아, 이번 공연만큼은 저희가 그런 아, 기회를 드릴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몇 번 공연을 했었죠? 지금까지 한 오십 회 했나요? 오십 회 한꺼번에 여러분들 뮤지션분들에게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분들 아니었으면 저희는 사실 아카펠라로 이 공연을 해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분들이고요. 배우분들 한 분 한 분 저에게 얼마나 소중한지 제가 아, 카톡 드렸죠 아까? 네, 가장 중요한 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한 좌석 한 좌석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이 더운 날, 이 비 오는 날, 이 자리, 자리를 아, <laughs> 채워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건강히 돌아가십시오. 오케이, 저희가 준비한 게 하나 있어요. 아, 여러분들 다 독일어 좀 하시죠? 포미니츠는 독일의 영화를 뮤지컬화한 작품으로서 독일어로 제가 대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Ich liebe dich!